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패밀리 여러분, 데일리컴입니다. 자, 먼저 입고된 PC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켜보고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얘는 자, 이번 컴퓨터도 상당히 화려하네요. DLX21 블랙 케이스에 조립된 상태고요. 크라켄 수냉 있고, 메모리는 하나는 삼성 거네요. 뭐 이렇게 꽂았지? 아, 이거 신기하네요. 게임 메모리 플러스 삼성 메모리. 그러나 이 삼성 메모리도 곧 뺄 거예요. 자, 이번 작업은 수냉 쿨러, 라디에이터 수냉 쿨러 교체, 그리고 삼성 메모리 하나 빼고 마저 이거 하나 장착, 그리고 시스템 팬 전면 셋, 후면 하나, 사이드 팬 둘 에서 시스템 팬 교체. 자, 이게 이제 고객분께서 가져오신 거고요. 수냉 쿨러는 리안리 제품으로 가져오셨어요. 리안리 갤러헤드 AIO 360인데 이번에는 에디션이 다른 거네요. 유니팬이 기본적으로 장착된 유니팬 SL120 에디션입니다. 저도 이거 처음 보는 거네요. 라디에이터 팬이 바뀌어서 유니팬으로 장착돼서 나오는 제품도 있군요. 그래서 유니팬으로 깔맞춤 하시는 것 같아요. 전면, 후면 팬까지 이렇게 해서 4개, 사이드에 AL120, 이건 또 AL이네. AL120 둘, 그리고 M.2 SSD 3개 추가. 야, 메모리, 하드디스크, 저기 뒤에 하드 하나 있는데 또 하드디스크도 2테라짜리 웬디 이것도 추가. 자, 오늘 은근히 할 게 많네요. 리안리의 RGB 감성이 또 풍부하게 느껴지는 시스템이 될 것 같네요. 수냉은 리안리 때문에 바꾸시는 건가? 아마 RGB 팬 이 뭐랄까 퍼포먼스 느끼시려고 바꾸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드네요.
자, 조립 작업이 끝났습니다. 완성된 모습이고요. 자, 전면 같은 경우에 기존 팬을 뗐기 때문에 사실 이게 베젤이 잘 안 보이죠, 안에가? 가까이서 보면은 팬이 바뀌었구나 알 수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잘 티가 안 나네요. 전체적으로 요청하신 작업은 다 진행됐고요. 한 가지 작업 못한 게 있어요. 후면 팬입니다. 후면 팬 140, SL140 가져오셨는데 보통 유니팬이 일반 팬보다 좀 두꺼워서 안 들어가요. 사실 140 사이즈는 맞는데 요 어로스 방열판하고 닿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mm, 3mm 정도 더 튀어나와서 장착할 수가 없더라고요. 기존 팬으로 다시 원상복귀했고요. 이 사이드 AL120인데 이것도 얘들하고 같이 SL120으로 했으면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 전체적으로 RGB 감성이 충분히 느껴지는 시스템이네요. 메모리, 저 메모리 보고 좀 놀랬죠. XMP 하니까 4400까지 나오더라고요. 이제 고객께서 메모리 XMP가 안 먹는다고 4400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저는 4400을 XMP 켜니까 4400이 먹더라고요. 저는. CPU도 높아요. i7 12700K 제품이고요. 전체적으로 RGB 빠방합니다. <laughs> 선정리는 이렇게 딱 묶어놨고, 얘는 뭐 특별히 말씀은 없으셨는데 케이스 안에 보니까 얘가 있더라고요. 무원에 연결해주세요 라고 넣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5V RGB에다가 연결해 놨습니다. 이 G690 어로스 이 보드 슬롯도 꽤 많고 M.2 4개에 하드 2개 들어가 있거든요. DLX21에 알게 모르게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어요. 하드도 2개에다가 M.2 4개에다가 메모리도 4개, 뭐 유니팬까지 다 작업은 끝났고, XMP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XMP 잘 먹어요.
아, 네, 그래요?
제가 4400까지 올라오는 거 확인했어요. 여기 있죠?
아, 네.
메모리 4400 올라갔죠?
네네. 네.
그리고 안에 잠깐 들어와서 내부 보실래요?
아니, 그, 아, 네네.
괜찮으세요? 네. 요거 가져오셨대요?
네.
네, 이것도 연결해놨어요 제가.
아, 네.
네, 연결해달라고 넣어놓으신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laughs> 그쵸? 연결해놨고 뭐 다른 거 다 듣고 이런 건 아시죠? 자석인 거.
어, 네.
네. 얘가 안 들어가요. 이거 어쩔 수가 없죠.
아, 네. 맞습니다.
고객분이 딱 구상하시는 딱 그 그림 맞으세요?
네.
<laughs> 네.
후면팬.
아, 후면 팬 요거 하나.
아, 그건 아쉬워가지고.
<laughs> 네.
네, 쓸 수.
그러게요. 저도 웬만하면 쑤셔 넣으려 했는데 안 돼요, 안 돼요.
네.
한 3mm 정도 더 튀어나와서 쑤셔 넣을 수가 없어요.
음.
튀어나와서 암만 뭐 안 돼, 안 돼요. 자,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